자, 오늘 피글TV 지평선 특집으로 대한민국 3대 지평선이 있는데, 하나가 김제 지평선이고 두 번째가 해남 지평선. 오늘 두 군데를 볼 것입니다. 나머지 하나는 이제 저 시화호 한국의 세렝게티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그곳은 신도시로 개발돼서 이제 볼 수가 없는 거고요. 이제 오늘 김제 벽골제를 왔습니다. 김제 벽골제에 김제 지평선을 볼 수 있는데 지금 화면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저 멀리까지 지평선이 쫙 보이죠. 여기에 있는 제방은 과거에 벽골제로 추정되는 제방인데 그 흔적인데 이 안쪽 땅이 벽골제 저수지였던 것으로 추정되고 있고 지금은 광활한 평야로 변했습니다. 오늘이 10월 9일이니까 가을이 한참 무르익었고 이 비옥한 땅에 추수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오늘 우리 피글TV의 간판 리포터 두 분이 함께 출연하셨는데 김두령과 남두령입니다. 남두령은 고향이 경상북도 산골 마을인데 이 평야지대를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듭니까?
아, 여기 있는 사람들은 뭐 배고플 일은 없겠다 싶은 생각이 드네요.
아, 그래요?
이 비옥한 땅에서 지금 뭐 변호사 집에 뭐 내가 밥 지어 먹으면 뭐 걱정할 게 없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.
아, 좋은 말씀 하셨습니다. 이 땅이 정말 비옥한 땅이고 한마디로 축복받은 땅이에요. 뭐든 심으면 잘 자라고 평평하니까 어디든 그냥 살면 되는, 가난한 사람도 와서 그냥 아무거나 농사 지어서 살면 굶을 일이 없는 땅이에요. 그런데 역설적으로 이 땅이 축복받은 땅이 아니고 저주받은 땅의 그런 성격이 있는 거예요. 왜냐? 왜 그런 것 같습니까?
뭐 여기가 이제 약탈하기 좋잖아요.
자, 그렇죠. 이게 내한테 좋으면 남한테도 좋다는 거예요.
남도
즉 조선시대 후기에 갑오농민전쟁도 있었고, 그 이전에 뭐 수탈의 역사, 그리고 일제시대에도 곡식을 수탈하는 이 현장, 이 아픔의 현장이에요, 사실은. 그래서 저쪽으로 가보면은 아리랑 문학관이 있는데, 이 조정래의 대하소설 아리랑, 대한민국 최고의 소설 중에 하나, 대하소설 12권, 장장 12권짜리 소설 의 무대가 된 곳이 이곳 김제 만경평야예요. 김제 만경평야를 중심으로 일제 곡식 수탈이 엄청나게 일어났죠. 일제 곡식 수탈이 일어나서 그 곡식을 실어 나가기 위해서 군산항을 개발한 거였어요. 여기서 군산항까지 얼마 안 되잖아요.
그래서 이 지역에 있던 수많은 그 소작농들이 그 곡식을 뺏기고 굶주림에 견디다 못해 저 만주로 떠나고 하와이로 떠나고 또 뭐 사탕수수 하러 떠나고 그렇게 이민의 역사가, 유민의 역사가 시작된 그 현장이에요.
공산당이
그 내용을 아리랑에서 읽어보면 아주 생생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. 참 이 보면은 대한민국에서 보기 힘든 어떤 경치인데 이 광활한 평야가 결국 아픔의 현장이라는 게 참 아이러니한 어떤 역사적 진실입니다.
인류 4대 문명도 마찬가지가 아니고 거기가 또 전쟁도 많은 곳이에요.
그렇죠.
인류 4대 문명이 있는 곳이 다 보면 전쟁이
그러니까 보면은 베트남 같은 경우도 굉장히 비옥한 땅이에요. 누구나 노려. 중국도 노리고 뭐 프랑스도 노리고 그런 어떤 어떤 아이러니가 좋은 땅일수록 아픔의 땅이다. 그걸 저는 아리랑 소설도 보고 이곳들 돌아다니면서 참 많이 느꼈습니다.
이런 안 됩니다.
예. 자, 이상 김제 만경평야 지평선을 한번 봤고, 또 우리 해남을 갈 건데 해남의 그 지평선은 아마 그 간척지로 이루어진 지평선입니다. 그래서 인공적으로 조성된 지평선이라 볼 수 있고 거기의 풍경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까 그 벽골제 근처에서 지평선을 조금 아쉬운 것 같아서 반대 방향으로 드라이브를 하면서 지평선을 조금 더 만끽해 보겠습니다. 여기 지금 어느 마을입니까?
뭐 그렇죠.
모르고 그냥
그냥 위치만 딱 찍어놓고 가는 거죠. <clears throat>
요즘 농사 짓고 하는 거 좀 있어 보여요. 고생인가요?
지금 저기 뭐지?
장비로 하니까 뭐, 네?
풀, 풀.
풀 뭐, 예, 예.
풀
속골 밴다고요.
저를 갖다가 예, 저렇게 요새 비닐 포장을 하죠.
아, 속골로 쓰려고 포장해서 가져간다?
예. 예. 근데 저것도 잘해야지. 농약을 많이 친 벼를 쓰면은 소가 다친다. 한 번에 잘못 그래가지고 소가 다친 게 있었어.
야, 이 직선 도로가 쫙 뻗었네요. 대한민국에 이런 데 잘 없잖아.
이게 지평선이야, 지금. 도로가 지평선이잖아.
야, 이 도로가 쫙 일직선으로 쫙 뻗어 있는.
이 도로가 지평선.
곡식을 여기서 추수해서 이 도로로 실어 가서 군산항에 실어서 일본으로 가져갔겠지.
옛날에 여기 사진 보니까 군산항에 그 벽 쌓아놓은 게 어마어마하게 쌓아놓고, 그 일본에는 젊은이들이 전쟁하러 다 보내니까 농사를 못 짓잖아요. 그걸 한국에서 다 갖다 끌어다가 먹고.
한국 쌀이 그렇게 질이 좋대. 특히 이곳. 일본에 가면 뭐 비싸게 막 팔리고 그런 거지.
아마도.
여기가 부성마을이라는 곳이네요.
아, 여기 신태인 가는 길이네, 우리
아, 이거 아는 거예요?
시골. 예.
아,
아, 저 도로만 없으면 지평에서 잘 보일 텐데.
그래.
뭐, 이 정도면 봤어도 뭐 충분합니다. 길이 좁으니까 조심하세요.
아, 그래요? 뚫고 지나가면 딱 뚫고 거기까지만 갔다 오고, 안 되면 바꿔서 나오지 뭐.
야, 이 시골길을 드라이브하는 그것도 재밌네요.
음.
저 도로는 고속도로인가요?
아, 근데, 고속도로 같아요.
그런 것 같아요.
아, 조심해서 갑시다. 여기는 아직도 추수를 예.
아, 김제가 뜻이 그 제자가 제방할 때 제자고, 그 김이 금이에요, 금.
제방, 그렇지. 금이지.
황금빛, 황금빛 제방.
제방이 벽골제 제방 말하는 것 같은데.
예, 그러니까 금제, 그러니까 원래 금제, 황금, 다, 나락이 다 익으면은 황금빛으로 그, 저, 뚝처럼 보인다 그래가지고.
황금빛 조심.
금제, 아, 김제.
그렇지. 청금빛 땅인데. 야,
아이고, 여기 바로 마을이 있네.
저 끝에 뭐 널찍하게 광활하게 펼쳐져 있네. 저리로 쭉, 저리로 해서 나가면 되겠다.
음.
이 콩밭 하기고 여고, 그렇지.
콩밭 진짜 많네. 콩밭은 칠갑산에서 많이 할 줄 알았더니 김제 많이 하네.
예, 이 정도네요. 저쪽 넘어가야 뭐 좀 더 잘 보일 것 같고.
자, 이 지평선 충분히 만끽했습니까?
예.
이 정도로 보고 이제 다음 목적지로 가보겠습니다.
이제 지평선 탐험은 끝. 예.